사는 즐거움 백삼십칠 페이지 주인공이 된다는 것. 이 책은 내가 좋아하는 글쓰기와 노래를 총망라한 모든 도전의 결과물이다. 이 책이 세상 밖으로 나오고 나면 나는 또 어떤 삶을 살아가게 될까? 그토록 바라던 내 삶의 주인공으로, 많은 이가 찾아주는 작가로서 살게 될까? 내가 만약 드라마 속 주인공이었다면 이쯤에서 꿈과 사랑을 찾으며 훈훈하게 이야기가 마무리되겠지만 삶이 그렇게 간단하지 않다는 것쯤은 나도 안다. 앞으로도 나는 때론 주연으로, 때론 조연으로 살아가게 되리라는 것도. 삼 화까지 쓴 이 시나리오가 어떻게 흘러갈지는 아무래도 살아봐야 알 것 같다. 이 글을 쓰고 있는 작가인 나마저도 앞으로 주인공이 어떻게 살아가게 될지 가늠할 수 없으니. 중요한 건 언제까지나 나는 이 주인공 역할을 놓지 않을 것이라는 것. 아주 가끔은 내가 없으면 안 되는 이야기 속에서 살고 싶으니 말이다.